오늘 새벽 경북 경주에서 4.0 규모의 지진이 발생했지만 경상북도와 경주시가 한참 뒤에야 재난안전문자를 보내 늑장 대응이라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경상북도는 오전 5시 29분에 지진으로 건물 붕괴, 대형 화재 등에 주의하길 바란다는 내용의 재난문자를 보냈습니다. 지진이 발생한 지 34분이 지난 뒤였습니다. 경주시는 경상북도보다 늦은 오전 5시 43분에 흔들릴 때는 탁자 밑으로 대피, 건물 밖으로 나갈 때는 계단 이용, 야외 넓은 곳으로 대피하라는 내용의 재난문자를 보냈습니다. 거의 50분이 지나서야 지진 대피 요령 문자를 보낸 겁니다. 다만 기상청은 지진이 발생한 4시 55분 즉시 재난안전문자를 보냈습니다. 한편 이번 지진의 진앙 상세 주소는 경북 경주시 문무대왕면 입천리로 진원의 깊이는 12km로 분석됐습니다. 경북 지역에는 진도 5, 울산 진도 4, 경남과 부산 지역도 진도 3의 흔들림이 전달됐습니다. 진동을 느꼈다며 소방당국에 접수된 유감신고는 오전 5시 15분 기준 모두 108건입니다. 경북이 49건으로 가장 많고 울산 40건, 대구 10건, 부산 6건 순입니다. 이번 지진은 올해 발생한 지진 가운데 두 번째로 큰 규모입니다. KBS 뉴스 이세중입니다.